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심으로 3월 26일 서밋 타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에 여호와 앞에 단을 쌓게 하시고 서밋 타임을 통해 날마다 성전에서 집에서 여호와를 위한 성막, 회막, 장막의 응답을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은혜와 새 힘과 새 말씀을 위로부터 공급하여 주옵소서. 이 힘과 말씀, 능력 가지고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 빛을 비추고 살릴 수 있을 만한 힘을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 안에 오래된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오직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가 견고히 굳게 세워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절대 망대입니다. 절대 망대를 어떻게 만드냐? 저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어렵게 만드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요, 날마다, 쉽게 말하면 삶 오늘의 이 여정 속에 하나님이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을요, 나도 모르는 사이 뽑아주시고 바꿔주시고 하나님과 방향이 맞고 하나님과 목표가 통하는 내 안에 절대 망대가 오늘요 세워졌음을 여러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이 지금 된다 안 된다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뭐가 진짜 최고 응답이냐? 날마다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서, 날마다 집에서. 여러분 사실 이 시간입니다. 다른 거 아닙니다. 신명기 6장의 현장이에요. 날마다 뭡니까? 성이, 손목에, 미간에, 문설주에, 그죠? 앉던지 서던지 하나님 말씀이 내 삶에 임하면 절대 망대에 세워집니다. 이 현장이 디모데후서 3장 14절 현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갖춰질 시간이죠. 여러분이요, 우리 렘넌트들은 뭐 특별한 이벤트나 수련회 때 은혜 받는 거 중요하지만 사실은 평상시입니다. 이게 각인돼서 이게 그릇이 돼서 여러분 평생 응답받을 준비가 되는 거죠.
자, 오늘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예수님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직 성령 충만. 그래서 오늘 내용은요, 사실은 성령 충만의 완전히 구체적인 내용과 실제죠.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감람산에서 주신 절대 망대. 이것을요, 여러분 아침에 내게 임하도록 날마다 기도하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우리는 특별한 것도 중요하지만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안에서 내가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그걸 보고요, 성화라고 하기도 합니다. 진짜 성화가 뭡니까? 내 안에 사단의 완전히 망대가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는 거예요. 자, 호흡 기도를 통해 아침에 조금만 하면 됩니다. 뇌와 영혼과 몸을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아침에 통성 기도도 중요하지만 한 3분에서 5분은요, 여러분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실제 7망대의 여정 이정표 기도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때 뭐 하는 겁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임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진짜 777 기도가 나와서 좋은 게 뭐냐면요, 393부터 해서 나왔지만 초창기에는 유 목사님이요, 기도 제목 없는 게 최고다. 뭐냐, 최고의 기도 제목은 성령 충만이다. 그래서 저도요, 청소년 때요, 성령 충만 주옵소서 기도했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요, 맞는데 지금이 더 좋아요. 왜냐, 성령 충만의 실제 내용이 망대 여정 이정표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달라고 매일 기도하면요, 사실 이상한 말인데 좀 질릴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는요, 너무 구체적인 내용과 실제를 내가요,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언제 이 기도가 시작되냐면요, 여러분, 다른 거 아닙니다. 이 기도가 정말 중요하고 내가 진짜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이게 내게 필요하구나 할 때 시작돼요. 이게 뭘로 확인되냐? 성경의 렘넌트들이요, 다른 걸로 응답받은 게 아니라니까요. 요셉이 바로왕 만났을 때 이만큼 여호와의 신에 충만한 자 본 적이 없다 했는데요. 사실은 이거는요, 이때 요셉에게 임한 게 아니라 이미 요셉이 청소년 때부터 여호와의 신에 충만했어요. 그게 바로왕 앞에서 발현됐을 뿐입니다. 보여졌을 뿐입니다. 그죠? 여러분, 이 영적 서밋의 응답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돼서 성령 충만한 게 아닙니다. 청소년 때 이미 언약 붙잡을 때 뭐가 임했습니까? 이날 이후로. 그죠? 여호와의 영에 다윗이 크게 감동되니라. 이겁니다. 여호수아가 대단한 능력 가지고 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 뭐라 했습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거라고 했는데요. 이 언약 붙잡은 여호수아에게 민수기 27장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여호와의 신이 충만한 자라. 그죠? 이것만이 나를 바꾸고 이 힘으로 여러분 현장 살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요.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보좌의 능력은 언제 구하게 되냐? 나의 절대 불가능이 깨달아질 때, 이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정말 내가 절대 불가능인데 나의 너무 연약함 때문에 나는 안 되는데 정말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해야만 내가 현장 살릴 수 있구나. 그게 인정되고 확인될 때 실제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문제와 무능과 무기력과 절대 불가능이 절대 저주가 아닙니다. 나의 약함이 절대 하나님 주신 문제가 아니에요. 절대 가능으로 가는 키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을 구하는 시작입니다. 그죠? 이게 내게 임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영역으로 시작되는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이거 가지고요. 체력 이거 가지고 여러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는 곳마다 공중권세 잡은 자가 무너져요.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문제와 상처가 아니라 이제는요, 완전히 하나님의 응답으로 살리는 능력이 생겨요. 심지어 내가 걸어온 과거, 현재, 미래가 다른 사람들 앞에 답이 돼요. 내가 걸어온 많은 문제가 똑같은 문제 당하는 사람들에게요, 내 인생 여정이 치유 메시지가 돼요. 이런 사실은 끝난 겁니다. 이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미리 보여요. 미리 확신 가져요. 뭡니까? CVDIP 여정. 하나님의 커버넌트, 언약을 제대로 붙잡았을 뿐인데요. 비전이 보이고요. 내 꿈이 보이고요. 하나님의 형상과 오늘이 보여요. 그러면 우리의 모든 업과 산업은 세 가지 뜰이 됩니다. 그리고요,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가게 돼요. 말씀이 성취되고요. 기도 응답하시는 성령이 역사하시고요. 오직 복음의 그리스도의 능력의 증인의 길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아닙니다. 10가지 비밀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린 어딜 가도 살아남을 수 있어요. 현실, 사실, 진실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문제 맞습니다. 그러나 영적 사실은 반드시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 뒤에 것을 하나님의 축복을 찾는 역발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10가지 발판, 절대 주권 가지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5가지 확신으로 우리의 모든 환경을 재조명하고 재창조하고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원망, 불평, 불신앙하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내용 가지고요, 진짜 현장을 정확하게 영적인 눈을 보고 흐름을 바꿉니다. 그러면 사람들에게 평생의 답을 줄 수 있어요. 우리가 가는 길은 보호자의 캠프입니다. 군데군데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이정표가 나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서 모든 것 다 이루신 갈보리산의 언약이 나의 이정표예요. 감람산에 주시는 미션이 나의 이정표예요. 마가다락방에서 임했던 그 능력이 나의 이정표예요. 핍박 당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안디옥에서 핍박으로 인하여 선교의 문이 열린 게 나의 시작이에요. 여러분이 핍박당하고 문제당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반드시 여러분에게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향으로 턴이 되는 하나님 중요한 축복이 숨겨져 있습니다. 문이 막힌 줄 알았습니다. 마게도냐로. 그죠? 어디로 갈지 몰랐습니다. 성령인도 받은 아시아로. 아시아에서 성령인도 받았죠. 로마로 가는 세계복음화 이정표가 내게 임하도록 기도하면 됩니다. 낮에는요, 이제 세 가지 기도하면 됩니다. 오늘따라 시간이 왜 이렇게 없는지 첫 번째입니다. 자, 누림 24입니다. 낮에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 말이 이해되고요, 날이 갈수록 응답이 옵니다. 바꿔 말하면 날이 갈수록 응답이 합쳐져서 뭔가 작품이 만들어져요. 나중에 여러분 알고 나면요, 진짜 소름 돋습니다. 야, 나는 큰 응답 어떻게 보면 없는 것 같은데 날이 갈수록 그 응답이 쌓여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이요, 다 발현돼요. 성경 속 렘넌트 7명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인도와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다니엘, 다윗, 엘리사 다 이 누린 겁니다. 바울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사탄을 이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서 오늘 모든 것을 속지 않고 누릴 수 있는 24기도 시작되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기다림 25가 나옵니다. 기도를 누리면서 평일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 25 기다림이에요. 분명히 예수님 말씀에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기다려라. 이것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바울입니다. 바울은 이 하나님 나라 체험하고 나서요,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 설명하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 누리는 내용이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입니다. 그 결과 두란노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오늘 사실 이 부분을 좀 얘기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진짜 성령께서 내 안에 보혜사 성령이 함께 하시고요. 이 성령이 내 삶을 인도하시는 게 정말 믿어질 때요. 그때부터 기다릴 수 있어요. 참고 견디고 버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요, 내 삶의 낮에 모든 걸 기도로 연결하면요, 그리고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인도하실 게 믿어질 때 조급하지 않습니다. 기다릴 수 있어요. 왜냐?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실 반드시 시간표 있기 때문에. 이게 없으면요, 당장 눈에 보이는 게 현실만 보인다니까요. 된다, 안 된다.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학업이 된다, 안 된다. 내가 지금 달란트가 뭐 발견됐다, 진로가 결정됐다. 맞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건 따로 있거든요. 그게요, 내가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지 않으면요, 뭔가 이게요, 기다릴 수 없어요. 계속 조급합니다. 그러니까요, 스스로 낙심해요. 시간이 없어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다 보면요, 기다리면 뭐가 됩니까요? 도전할 수 있는 시간표가 와요. 영원한 것, 없어지지 않는 것에 도전해야 됩니다. 뭡니까? 요셉은요, 이만큼 여호와의 신에 충만한 적이 없다. 영적 서밋에 먼저 도전했어요. 모세는 출애굽을 도전할 때 하나님이 언약 붙잡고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약속 붙잡고 갈 때 10가지 기적이 일어났어요. 왕 앞에 섰고 다윗은 골리앗에 도전했습니다. 어떤 언약으로요? 사무엘상 17장에 보면요, 온 땅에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심 증거하겠다. 세계복음화의 시간표 왔을 때 도전한 겁니다. 다니엘은 죽는 줄 알고도 도전했어요. 어떤 나왔습니까? 네가 항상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 왕이 다니엘을 보고 하나님을 알았어요. 바울의 도전은 풍랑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자, 결론입니다. 그래서 밤에는요, 깊은 기도와 깊은 호흡을 하면서 평생의 기도 제목이 들어갑니다. 오늘 아침에는요, 오늘 하루를 완전히 승리할 수 있는 일곱 망대 호흡 속에서 뇌와 영혼과 몸 살리는 기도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영원한 기업을 만듭니다. 그러면 반드시 내 인생을 통해 영원한 작품, 후대에게 영원히 기록될 영원한 유산 나옵니다.
자, 오늘 제가 오늘 기도하고 오늘은요 한 5분만, 3분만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영과 그 보좌의 능력, 망대의 여정, 이정표가 내게 임하도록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일곱 여정, 망대, 이정표 속에 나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가는 현장에 모든 것이 기도로 연결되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25의 시간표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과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잠깐 우리 호흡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축복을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호흡하면서 하나님의 성령, 그 구원의 능력과 말씀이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는 절대 불가능입니다. 그래서 보좌의 능력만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그 약속하신 힘과 능력을 내게 주옵소서. 우리 호흡하면서 조금만 기도하겠습니다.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편하게 기도하시다 나오시겠습니다.